안녕하세요. 잘하는 공부, 잘 나가는 공부방 잘공입니다. 자, 음, 요즘 같은 시국에는 학부형님 전화 오는 거 정말 무섭습니다. 요즘 같은 시국에는 학부모님 문자 오는 것도 참 두렵습니다. 사람이 서로 살면서 서로 소통하고 서로 교감하고 서로 함께해야 삶의 의미가 더더욱 커지는 건데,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전-, 전국이 들썩들썩거리고 전국뿐만 아니라 세계가 들썩거리죠. 아, 그래서 행여나 학부모한테 문자가 오면 혹시 무슨 일이 있나? 혹시 이런 생각이 자꾸 들면서 너무 걱정스럽고 두렵습니다. 비록 이렇게 어쩔 수 없이 학생들이랑 함께 두런두런 앉아서 수업을 하고는 있지만 문득문득 걱정스러운 마음은 떠나지가 않더라고요. 제가 지금 자주 애청하고 있는 유-, 유튜브 채널에서도 아, 교습소에 확진자가 발생이 되어가지고 교습소가 발칵 뒤집어졌더라고요. 아, 그거를 이 과정을, 이 상황을, 이 정황을 지켜보고 있는데 마치 내 공부방에서 일어나는 일 마냥 내 마음이 조급조급하고 조마조마하고 걱정걱정스럽더라고요. 행여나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없었나 수시로 클릭하게 되고 행여나 다른 기쁜 소식이 들리진 않을까 싶어서 자꾸 유튜브를 클릭하게 되고 그분을 찾게 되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참 같은 학원인 입장에서 걱정스럽습니다. 어디에서나 안전할 수 없고 누구든지 안전하지 못하기에 이 노파심에 걱정이 참 앞세우지만, 그렇다 해서 교육을 안 할 수도 없고 그렇다 해서 아이들과 잠깐 휴정을 할 수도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 시국이 하루 이틀에 끝날 것도 아니고 한 달 두 달에 끝날 것도 아니고 이게 일 년이 갈지 이 년이 갈지 모르는 상황에서 학업을 중단한다는 건 아이들한테도 마이너스고 무의미하게 하루를 보낸다는 건 공부반 선생님으로서 참 못할 짓이기에 수업은 하고는 있지만 걱정스러운 마음은 저뿐만 아니라 학원, 공부방, 교습소를 보내는 학, 학부형님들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. 참 어서 어서 이런 사태가 수습이 되고 얼른 마스크를 벗고 아이들의 정상적인 모습으로 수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
이 또한 지나가리 하면서 마음을 다잡고 또 이 또한 지나가리 하면서 오늘 하루 열심히 살아가 보지만 불안한 마음은 서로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우리 또 이런 시국에 이런 난국에 또 어깨 축 처지고 또 우울하면서 하루를 보낼 수 없고 아이들을 맞이할 수 없잖아요. 아무리 현실이 또 내 상황이 어렵고 힘들지라도 우리는 또 아이들을 만나면서 아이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, 활기찬 에너지, 밝은 에너지 우리가 또 나눠줘야 하고 또 아이들에게 힘을 또 주어야 하잖아요. 그러기에 우리 또 하루를 나를 다잡고 나를 일으켜 세우고 또 긍정적인 생각, 사고의 전환을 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차게 한번 지내보자고요. 자, 우리 한번 화이팅 외치면서 긍정의 에너지, 밝음의 에너지, 활기찬 에너지 받아보는 구호 외쳐보고 오늘 하루 시작해볼까요? 오늘 또 화이팅! 잘하는 공부, 잘나가는 공부방 잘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